오늘은 출근하는데 좀 화장도 열심히 하고 머리도 고데기를 해봤습니다. 왜냐면 오늘은 회식이 있는 날이기 때문이죠. 근데 일반 회식이 아니라 을지로를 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돼지갈비 먹으러 왔습니다. 회식 왔습니다. 오늘 이런 착장.
어, 제가 요리를 좀 잘 못해가지고. 어우, 이게
이 차는 바로 옆에 충무로 쭈꾸미에 왔습니다.
다섯 분이에요? 다섯 분 안내해라.
어, 여기 자리가 없, 없을 뻔했다. 술잔. 짠짠짠. 네. 유재석도 왔습니다. 쟤 누구지?
유한 아니 유한?
아, 김태희 남동생. 헉, 전현무도, 전현무가 생생정보통을 했어. 쭈꾸미. 관자가, 이 관자가 아. 숯불 직화 쭈꾸미입니다. 집에 와서도 한참 생각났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짱!
빨리 먹으려고.
대박. 구독자님도 한입 하시죠.
겁니다.
쏙! 세 번째로 갔던 곳은 호텔 수선화입니다. 갑자기 카페로 갔어요. 술 먹다가.
어, 그러면.
호텔 수선화 을지로 감성입니다. 우와.
아, 레드 와인.
이상 호텔 수선화였습니다. 여기는 말보다 분위기가 좋은 곳이라서 분위기를 담아보았습니다. 네 번째는 을지로의 노가리거리입니다. 호프집이 되게 많았어요. 사람도 엄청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잘 만나구나.
아직도 회식 중입니다. 회식인데 취했습니다.
오차는 영락 골뱅이를 갔습니다.
어, 있다.
거의 여기는 삼십 분도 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맛도 잘 기억 안 납니다.
오늘의 어머, 오늘의 시크.